수분이 적당량 있느냐를 감지하는 장기가 뇌에서도 이거를 감지를 하고 있고요. 심장에서도 감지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경동맥이라고 해서 이 굵은 혈관 쪽에서도 감지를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당연히 콩팥도 체내 수분이 적절하냐를 감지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몸에 이런 여러 가지 장기들이 수분량을 늘 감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콩팥이 건강하신 분들은 사실 뭐 물을 얼만큼 마셔야 콩팥이 건강하고 이런 양, 절대적인 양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뭐 자유롭게 드시면 돼요. 물론 절대량은 없지만 저 같은 경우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드시면 적당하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실제로 물 내가 얼만큼 먹어야지 라고 정해두시지 않아도 되고요. 목 마르면 당연히 부족하다는 신호니까 즉시 물 섭취하셔야 되고, 그런 게 아니고 나는 그냥 목이 마르기 전에 미리미리 좀 마셔서 건강을 챙기고 싶다 하신다면 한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섭취하시면 되고, 뭐 땀 흘리는 운동했다 그러면 운동한 만큼 한 삼백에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더 추가해서 섭취하시면 되고요. 물 마시는 양에 너무 이제 스트레스 받거나 이렇게 정해두시지 않아도 되겠습니다.